안녕하세요. 네, 모두의오늘 대표 개발자 최원입니다. 네, 블로그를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방문자 수를 늘리는 것입니다. 이웃들이 자주 방문하게 하려면 흥미롭고 유익한 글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웃들에게 인기 있는 블로그 글 주제에 대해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일상생활과 관련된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 요리 레시피나 자녀 교육에 대한 팁을 공유하면 다양한 연령층의 이웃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요리 레시피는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내용부터 시작해보세요. 밥 배운 아침을 위한 십 분 요리나 건강한 간식 만들기 같은 주제는 누구나 필요로 하는 정보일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 특정 분야의 전문 지식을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전문 지식이란 어려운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잘 알고 있는 분야를 말하는 것입니다. 네, 만약 애완동물에 대해 잘 알고 있다면 강아지 훈련 방법이나 고양이와 즐거운 놀이 시간 같은 주제를 써보세요. 이런 글들은 애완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볼 것입니다. 여행에 대한 글도 인기가 많습니다. 여행기나 지역 맛집 소개, 여행 팁 등을 작성해보세요. 어, 사람들이 많이 다녀온 유명한 관광지뿐만 아니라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명소를 소개하는 것도 좋습니다. 어, 예를 들어 서울 근교 숨겨진 자연휴양림 같은 주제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주목할 만합니다. 또한 자기개발과 관련된 글도 좋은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 시간관리 방법, 이제 독서 습관, 공부 팁 같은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합니다. 자기개발에 대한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조언을 제공하면 예, 독자들이 그것을 적용해 보려고 할 것이고 이에 대한 피드백을 통해 지속적인 방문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렌드에 맞춘 글쓰기도 중요합니다. 최신 패션, 현재 인기 있는 드라마나 영화 리뷰, 새로운 기술기기 리뷰 등을 다뤄보세요. 주제에 따라 생생한 사진이나 영상을 함께 올리면은 더 많은 이웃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웃들의 댓글이나 질문에 성실히 답변하고 그들의 의견을 반영한 콘텐츠를 제작하면 이웃들과의 유대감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 블로그 글을 통해 이웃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것도 방문자 수를 늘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이웃들이 자주 방문하게 할 수 있는 인기글 주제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꾸준히 흥미롭고 유익한 글을 작성하여 블로그를 활기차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